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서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이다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 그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숨을 쉴 수 있는 여유가 있을 때 나는 어디에 있는가? 숨을 쉴 수 있는 여유가 있을 때 나는 어디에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명령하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바로가 그 말을 듣지 않자 하나님께서 첫 번째 재앙을 내리십니다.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하고 모든 샘물마다 악취가 나도록 하셨습니다. 바로와 애굽 사람들이 축복의 근원으로 여기는 나일강이 피로 변하여 악취가 나고 마실 물이 없게 되었죠. 세상 사람들은 권력이나 성공이나 돈이 나를 복되게 할 것이라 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을 한평생 추구해 나갑니다. 돈이나 권력이나 성공을 축복의 근원으로 삼고 살아가죠. 이 세상의 권력이나 돈을 축복의 근원으로 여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언젠가 나일강이 피가 되는 것처럼 피를 흘리게 되죠. 터지게 서로 간에 싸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모든 세계의 권력의 심장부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 권력의 심장부에 동지도 없죠. 결국은 서로 간의 권력을 위해서 싸우는 어처구니 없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재벌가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집안을 보시면 터지게 싸우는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되고 그들 안에 악취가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축복의 근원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진정한 축복이 아니라 피를 흘리며 싸우고 악취가 나고 사람들로부터 지탄을 받게 되는 것을 우리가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축복은 어디입니까? 우리의 진정한 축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영원히 썩지 않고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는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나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만을 축복의 근원으로 삼고 우리 주님만을 섬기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재앙이 무엇입니까? 개구리의 재앙이죠. 애굽 왕 바로가 나일강이 피로 변하고 주변의 모든 강과 샘들이 피로 변하여서 악취가 나자 이 바로가 행하는 태도가 무엇입니까? 그래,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어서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죠. 그냥 거부하죠. 그리고 자신의 왕궁으로 돌아갑니다. 관심을 끊어버려요. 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 뭐 나일강이 피로 변해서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든지 난 관심 없다 라고 생각하고 왕궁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도피해버리는 거죠. 문제도 도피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은 아니죠. 7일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부르시고 다시 바로에게 가서 명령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도록 내보내지 않으면은 개구리가 애굽의 온 땅에 있을 것이다. 당신의 떡 반죽까지, 당신의 왕궁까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진짜 하나님께서 개구리를 보내셔서 모든 물들에서 개구리가 올라오죠. 올라와서 온 애굽의 땅에 개구리들이 울기 시작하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심지어는 바로의 궁궐에도 침실에도 이불 위에도 식탁에도 음식물에도 개구리가 뛰어나오는 거예요. 우리 집에 뭐 여치 한 마리 나와도 우리는 집안이 난리가 나는데 <laughs> 개구리 한 마리가 나오면 어떤 지역은 도마뱀이, 그래서 인도네시아라든가 그쪽 가면 또 도마뱀들이 그렇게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하여튼 개구리들이 이렇게 온 집안에 튀어다닌다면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이때서야 바로가요, 비로소요, 모세와 아론을 불러요. 그리고 개구리를 떠나가게 하라라고 요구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도록 내가 내보내겠다라고 약속을 해요. 그 강팍한 마음, 도피하고자 했던 그 바로의 마음이 왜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떠나보내겠다라고 말할까요? 왜 그렇죠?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것은 자신에게 직접적으로 큰 피해를 주지 않았어요. 그냥 종들이 생수를 땅을 파서 파면 되거든요. 어려운 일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 개구리의 재앙은 누구와 관련이 있어요? 바로 자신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거예요. 왜요? 밥을 먹으러 가면 그 밥을 뜨는 그 순간 개구리가 여기저기 튀어나와서 음식을 오염시키고 음식을 뒤집어 엎어버리는 거거든요. 잠잘 때마다 침실에 개구리가 있거든요. 회의를 할 때마다 개구리가 튀어나와서 회의를 방해하거든요. 자신을 직접적으로 괴롭히고 방해를 하니까 그때서야 바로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찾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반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자신을 직접 괴롭히기 때문인 거예요. 여기저기 개구리가 울어대고 자신의 삶을 힘들게 하고 피곤하게 만드니까, 방해를 하니까 그때서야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께 반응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언제 하나님께 반응할까요? 그냥 평상시에 하나님의 말씀에 잘 반응하지 않죠. 언제요? 자신에게 직접적으로 뭔가 피해가 있거나 괴로움이 있을 때 사람들이 반응하곤 합니다. 자신에게 자녀의 어려움이 있고 사랑하는 자녀에게 어려움이 있거나 또 가정에 불화가 있거나 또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거나 또 정기검진을 했을 때 자신의 몸에 질병이 있거나 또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을 때 사람들은 그때서야 반응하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하나님께 반응하고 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가 많습니다. 이에 모세가 당당하게 바로에게 묻죠. 언제 이 개구리가 나일강에만 있게 할까요? 이런 건 담대한 거예요. 언제 이 개구리가 나일강에 있게 할까요? 왜냐하면 이 개구리가 있고 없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바로가 어떻게 말합니까? 내일 이 개구리를 다 없애달라. 시험해 본 거죠. 근데 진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진짜 개구리가 죽거나 나일강으로 후퇴하죠. 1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개구리 재앙도요, 개구리의 심판도요, 뭘 말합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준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의지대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들이 간구할 때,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의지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모세와 아론이 간구하자 개구리들이 나와서 죽게 되고 산더미처럼 쌓여서 악취가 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냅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내보냅니까? 하나님을 섬기도록 내보냅니까? 아닙니다. 15절의 말씀은 이렇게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숨을 쉴 수 있게 되자 개구리가 사라지고 좀 평안해지자 오히려 숨을 쉴 수 있게 되자 어떻게 합니까? 바로 자신이 약속한 그 약속을 지키지 않고 마음을 바꿔버리죠. 마음을 바꿔버려요. 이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우리 자신일 때도 많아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께 그렇게 열심히 간구하고 새벽을 깨우고 밤을 새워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다가 숨을 쉴만 하면 경제적으로 좀 풀리기도 하고 자녀들도 어느 정도 형통해지기도 하고 내 몸도 건강해지고 경제적인 어려움도 풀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잊어버리죠. 잊어버려요. 예배하는 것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잊어버리고 변심하죠. 숨을 쉴만 하니까, 살만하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려요. 하나님께 헌신했던 것을 잊어버려요. 하나님을 찾는 것을 잊어버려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잊어버려요. 하나님께서 출애굽하는 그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하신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하나님만을 경배하도록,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하도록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숨을 쉴 수 있는 여유가 있을 때 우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숨을 쉴 수 있는 여유가 있을 때 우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그 자리에 있습니까? 기도하는 그 자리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그 자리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자리에 있습니까? 숨을 쉴 수 있는 여유가 있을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총을 더 크게 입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인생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지만 숨을 쉴 만한 여유가 생길 때에는 기도의 자리를 떠나고 예배의 자리를 떠나고 약속의 자리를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를 떠나는 우리의 어리석음이 없는지 완강함이 없는지 이 시간에 살펴보나이다. 우리에게 그런 마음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숨을 쉴 수 있는 여유가 있을수록 더욱더 주만을 섬기고 예배하고 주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섬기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고 주께로 돌아오는 일에 쓰임받는 저희의 기도와 신앙생활과 우리의 일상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